어디를 가는지.
유우성 씨, 정의로운 척 다 하셨는데 대딸방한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생각해요?
예? 뺏지 마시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어떻게 할 거야?
저보고 피라미드라고 하셨는데 피라미를 얄팍한 지식 뽐내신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관계자 여러분들, 벌레들 내보내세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레슬링 하신다고 하셔놓고 영웅 씨한테 한 번에 촉발리고 노지심에 프로레슬링하고 다니신 거 아니신가요? 예? 온갖 정의로운 척 다 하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말씀해보세요.
격투기판이 너무 저지스럽고 거지 같은 판으로, 여기가 무슨 동네 장터도 아니고 이 거지들
말씀해보세요. 나 가만히 있었는데 피라미라고 하셨냐고 말씀해보세요. 예? 1승 14패 할 때 족발려놓고
인터넷 그 거지 쓰레기 방송하는 애들이 와서 이렇게 캠판 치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격투기 자체가
박철이 500다리 새끼야.
밝혀라!
너무 싼 바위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출장맨을 밝혀라!
저런 성매매하는 저런 병신 같은 저 문신 같은 애들 보면은 참 세상에
성매매 당신이 한 게 성매매고요. 당신이 중국 황실 마사지 가서 한 게 성매매라고요.
여러분들 세상에 진짜 범죄자들이 이렇게 유튜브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를 싹 제가 숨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쿠폰 4장 받았다고 그거 자랑하는 당신의 인성이 정말 궁금합니다. 당신이라는 걸 스승이라고 두고 운동 배우는 사람들이 참 불쌍하고요. 지금 말 더듬고 어머머머머머머 하시는데 좀 또박또박 얘기해주세요.
이렇게 말장난, 여기 다 어른들밖에 없는데 너무 어린애가 와서 장난 말장난하는 것 자체가 재미가 없습니다.
눈깔 또 이러고 당황했죠? 예. 제 말하는 차례인데 왜 갑자기 마이크 뺏어서 얘기하려고 하세요? 예? 아니 저한테 맨날 전과자라고 욕하기 전에 본인도 전과자 건달 데리고 와서 먹방하고 했잖아요. 징역음식. 그죠? 아니 왜 시합 얘기를 떠나서 시합 얘기 전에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저보고 맨날 사기꾼이니 뭐니 3억에 대해서 해명하래서 해명했더니 해명한 거에 대해서 아무 말 안 하고 본인 성매매 사건 터지니까 눈깔 이래가지고 아 그거는요, 아 제가 페페를 간 게 아니고요, 친구가 수술한다 그래서요, 아 네, 제가 잠실로 출장 부른 건 전화한 거 맞아요.
재밌어요 이게 여러분들. 격투기 관계자 여러분들 봐보세요.
네, 전화한 거 맞는데요.
그래 이 섹스
아 제가
이게 지금 현재
중독자야!
전화한 거 맞는데 제가
인터넷 방송에 하고 있는
야, 섹스 중독자
성매매한 건 아닙니다.
애들이 이런 쓰레기
새끼야!
아 제가 진짜
방송하는 애들이 이런
내 와이프가
새끼야!
당황스럽고요.
최고예요.
아 진짜 제가 예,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게 무슨 동네 장터도 아니고 여러분들
저 성매매범 아닙니다.
난
격투기판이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1,000억짜리 여자도
돌아가고 있습니다.
엄태웅은 전과자입니다.
900 내 마누라가 최고예요.
예. 이래갖고 얘기하셨는데 그걸 해명이라고 하셨는지 본인 지금 이혼 소송 중이라는 썰이 도는데 거기에 대해서 완벽한 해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커킥 받을 때 기분 어떠십니까?
예.
말씀해 주십시오.
그리고 본인을 약간 그 축구 선수로
이제 30초만 여기가 마무리.
아 네.
노콘의 질사도 좋아하나요?
그 보통 그 페페 마사지를 가시면 어떤 코스를 즐기시는지 그 마무리는 하시는지 좀 궁금하고요. 그 본인을 축구 선수 박지성에 비유하셨는데 그 박지성 선수가 2002년 포르투갈전에 넣었던 그 피바노바 정도는 된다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본인이 또 포지션이 그 축구할 때 포지션이 좀 남희철 전용 축구 공이시잖아요. 왜 자꾸 구라전적 그 재미도 없는데 자꾸 뭐 자기 뭐 아 제가 최초로 한국 대표로 미국 가서 메인 이벤트 쬐다고 했는데 한국인이 만든 개 구라대회 14패 1승한 새끼한테 좆빨린 우리 밀크섹스 스틸.
오케이 이제 오케이 이제 됐습니다.
아 병신 할 말 없으니까 또.
다음 이제 우리 유우성 선수.
알아서 얘기해봐. 귀여워.
팬이에요.
이게 뭐 딱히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지금 격투기가 지금 종합격투기 시작한 지가 2003년도가 처음 이렇게 시작됐는데 이제 그 대중 스포츠로 이제 사람들한테 인식이 돼가고 있고 이런 쓰레기들이 방송을 하면서 격투기판이 마이크 빼주세요.
그 본인이 거기 기여한 거 없잖아요. 본인이 더 그럼 본인은 재활용 안 된 음식물 쓰레기겠네. 아, 왜 제 탓도 저 사람도 얘기했잖아요.
마이크 안 했어 새끼야.
했잖아, 새끼야. 했잖아.
막하네.
크로마치 짭이야?
야생마!
자, 이제 격투기판이 대중 스포츠로 돼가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세계적으로 선수들이 많이 나와서 고생을 하고 있어요. 솔직히 여기 관계자 오래된 친구들도 많이 있지만은 진짜 격투기판이 너무 이제 쌈마이로 다시 돌아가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솔직히 별로 안 좋습니다. 이런 애들이 사실 몸무게 여기 지금 다 선수 준비했던 사람들이지만은 몸무게 20kg, 20kg씩 감량해서 파이트 머니 얼마 안 받는 거 가지고 자기에 대한 노력의 성과를 보면서 이렇게 살았던 사람들인데 이런 인터넷 방송 동시 플랫폼으로 모기들 갖다가 자기들 돈을 벌려고 하는 그런 수단으로밖에 생각 안 하니까 사실 격투기에 대한 조금 여러분들이 고생했던 그런 노고들이 좀 올해 들어서 좀 많은 사람들이 좀 뭐랄까 이렇게 해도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밀크섹스 화이팅! 그럼 하지마 이 개새끼야!
그래서
밀크섹스 화이팅! 병신이 누가 보면 씨발 정찬성이야.
야 이 개새끼야 가만히 있어 이 씹새끼야.
조까 조까.
병신 새끼 주새끼 방송하지 마 아무것도 못하는 새끼야. 말이 많아 병신 새끼가.
왜 욕을 하세요?
뭔데?
아!
아이 지랄하네 병신.
때리신 거예요 지금?
아니 연기
왜 경찰에다 신고해주세요. 욕을 하세요?
연기하고 있어.
저 새끼야.
사부랑 미소가 저거 해라.
때려 때려 때려.
잠깐 네가 저거 해.
쳐 바로 쳐 바로 신고해줄게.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바로 쳐 쳐봐 씨발로마 쳐봐 쳐봐 바로 쳐 바로
그러니까 저렇게 인터넷 방송하는 애들 저렇게 나온다니까.
너도 인터넷 방송하잖아, 유우성.
신고할게. 아 쳐.
너하고는 다르지.
너도 인터넷 방송하잖아.
야 합의금 300 스타트. 씨발 빡빡아.
유우성이 인터뷰라고 주접 떨고 앉아있고
병신 새끼야.
이게
분위기만 뒤지게 터는 게 무슨.
야, 아이 그지 새끼야.
너도 똑같은 인터넷 방송인이야, 이 새끼야, 이 학고 새끼야.
씨발로마. 와 말리지 마. 어 때려 때려.
브로콜리 파라고 알아 이 새끼야?
바로. 아 말리지 마세요. 말리지 마세요. 바로 가실게요. 바로 신고. 오케이 바로 때려. 오케이 때려. 신고할게. 바로 신고할게. 바로 합의금 300 스타트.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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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윤태라고요? 예.
밀크섹스 화이팅!
밀크섹스 화이팅! 노코네 질사!
진짜 이런 애들이 진짜 격투기가 진짜 이렇게 돼갑니다.
그런 애들한테 욕먹는 네가 문제가 있는 거지 쟤네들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나 45살이다.
당신도 똑같은 인터넷 방송인이에요.
너보다 형이다.
관종 새끼라고요, 당신도. 왜 자꾸 본인은 깨끗한 척하세요? 예? 아니 왜 자꾸.